어, 구독자님 분 중에서 이 하얀 신발을 어, 백구두라고 할게요. 백구두를 어쩔 수 없이 이제 신게 되신 후에 이 상처가 났는데 뭐 피부라든지 몸 어디 부위에 상처 나셨겠죠. 그 염증이 이제 좀처럼 낫지 않는다. 또 이런 그 댓글을 남겨주신 분이 계셔서 어, 좀 속히 회복이 되셨으면 어, 좋겠다는 그런 저도 마음이고, 어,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 어떻게 건강을 지킬 것인가, 어, 어떻게 자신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가, 이런 영상을 좀 만들겠다 생각이 좀 들어서 제가 영상 하나 지금 만들려고 해요. 어, 일단은 크게 그 먹는 거, 그리고 이제 자는 거, 수면, 그리고 이제 활동, 이렇게 이제 세 가지 그 영역이 중요한데, 어, 일단 먹는 거는 그 가공식품이랑 배달 음식을 가능하면 드시지 마세요. 어, 가공식품이랑 배달 음식을. 그러니까 가공식품에는 뭐 과자, 뭐 라면, 탄산음료, 뭐 이런 거, 빵, 케이크 이런 거 다 들어가는 거고, 어, 가능하면 이제 이런 걸 드시지 마시고, 뭐 제철 과일이나, 그러니까 가공이 최소화된 아니면 아예 가공이 안 된 신선한 그 제철 과일이나 뭐 채소, 어, 고구마, 뭐 감자, 양파, 마늘, 콩, 뭐 적당량의 이제 육류 이런 거를 좀 균형 있게 잘 섭취하시기를 좀 어, 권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왜 이제 가공식품이 안 좋냐면은 가공식품이 안 좋은 이유가 크게 두 가지인데, 일단은 그 가공식품의 원료는 지엠오예요. GMO. 그게 이제 큰 문제고, 또 하나는 이제 그거랑 별도로 첨가물이 들어가요. 가공식품에 첨가물, 화학물질인데 합성 화학물질 첨가물이 들어가는데, 그 이건 제가 지금 논문을 확인한 건 아니고 이제 누구한테 전달 전달 구두로 전달 들은 받은 내용인데, 이 지엠오가 이 백구두 성분이랑 반응해서 좀 치명적으로 작용한다는 어떤 주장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건 이제 그 엠알 뭐뭐가 아닌 백구두도 포함되는 거예요. 엠알 뭐뭐가 아닌 백구두도. 그러니까 아시겠지만 이제 그 백구두에는 그 티메로살이라고 수은이 들어가요. 근데 이게 그 지엠오랑 반응해서 아주 안 좋다는 그 어떤 주장이 있어요. 뭐 제가 이걸 뭐 근거 논문을 보고 그런 건 아니지만 저도 좀 충분히 저는 이 의견에 동의가 되거든요. 왜냐면은 어, 만약에 이게 아니더라도 그 GMO 자체가 강력하게 안 좋은 거예요. 발암 물질이고, 그리고 그 발암을 떠나서 여러 가지로 안 좋고, 근데 이제 이 우리나라에 수입되는 지엠오는 주로 옥수수랑 콩인데 GM 옥수수, GMO 콩인데 이 GMO 옥수수는 다 액상과당으로 만들어서 단맛 나는 모든 가공식품에 다 들어간다고 보면 돼요. 뭐 커피, 시럽, 콜라, 케이크, 빵, 과자, 아이스크림 무슨 그, 그 유가공 제품 있죠. 그러니까 뭐 딸기 우유, 바나나 우유 이런 거. 그러니까 모든 단맛 나는 그 가공식품에 다 들어간다고 보면 돼요. 근데 이게 강력한 또 발암성을 지니고 있어요. GMO. 이걸 이제 그 유럽연합에서 그 한번 테스트를 했는데 어, 쥐한테 먹이면 유럽연합에서 이 안전 얘네들이 이제 이 지엠오가 안전하다는 근거로 그 구십 일, 삼 개월 동안 쥐한테 먹였는데 쥐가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. 이제 이런 걸 근거로 그 식용이 통과됐는데 이 지엠오가 유럽연합에서 그 프랑스에서 이제 세라린이라고 이 교수가 쥐한테 구십 일은 너무 짧다 그래가지고 일 년 정도 먹였어요. 근데 백 일 지나면서부터 종양이 생겨요. 백 일 지나면서부터. 그러니까 지엠오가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, 이게. 근데 이런 가공식품은 원료가 지엠오다. 이게 일단 첫 번째로 안 좋고, 그다음에 이제 GMO 콩은 이 콩기름이랑 장류를 만들어요. 그러니까 뭐 된장, 쌈장, 고추장. 그- <clears throat> 그래서 대상이나 씨제이 이런 데서 나오는 그 장류도 사실은 안 좋아요. 근데 어, 뭐 이거를 아예 안 먹을 수 없으니까 뭐 좀 좀 분별 있게 드시던지 아니면은 뭐 어떤 아시는 분이 그 한국산 국내산 콩으로 만든 이런 장을 뭐 만들어서 누가 판다 그러면 그런 걸 이제 사서 드시는 게 낫고 대기업에서 만드는 이 장류는 그 백 퍼센트 GMO 콩으로 만든다 보시면 돼요. 근데 이 콩기름뿐만 아니라 까놀라유도 구십구 퍼센트 지엠오예요. 까놀라유. 그러니까 기름이 지엠오기 때문에 이 기름에 튀긴 음식도 안 좋아요. 뭐 치킨, 꽈배기, 튀김 이런 것도 안 좋아요. 근데 어, 그래서 이런 어떤 GMO 원료 기반이 안 좋다면 또 하나는 이제 첨가물이, 가공식품에 첨가물이 들어가는데 이제 합성 화학 물질이죠. 그러니까 이를테면 이제 향미 증진제, 뭐 발색제, 보존제 이런 건데 이게 아주 안 좋아요. 이게 이게 대표적으로 이게 아질산 나트륨이라고 있어요. 아질산 나트륨. 이게 이제 햄이랑 소세지의 보존제랑 발색제로 들어가는 물질인데 이게 아주 강력한 발암 물질이에요. 어. 그 굉장히 안 좋아요. 햄, 소세지 뭐 이런 게 이 가공육이 베이컨 이런 거 절대 피하세요. 가장 안 좋아요. 그냥 차라리 그냥 고기를 그 고기를 그 드시고 이 가공육은 절대적으로 피해라. 그래서 사실은 이제 어 모든 가공식품에는 그 지엠오가 들어가고 또 합성 화학물질인 이런 첨가물, 첨가물이 들어간다. 아질산 나트륨으로 대표돼요. 그래서 어, 굉장히 안 좋다. 그래서 이런 걸 피하시고 이제 신선한 야채, 뭐 이를테면 시금치, 상추, 배추, 고추, 당근 같은 거랑 뭐 이제 제철 과일, 과일이랑 고구마, 감자, 양파, 마늘 이런 거 이런 어떤 천연식품 위주로 이제 식습관을 바꾸시고 이게 사실 장류만 좀 그 GMO 콩이 아니면 한식이 되게 좋은 거거든요. 한식이. 뭐 청국장, 된장, 쌈장, 뭐 이렇게 나물 이런 게 굉장히 몸에 좋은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어떤 장류가 지엠오가 아닌 걸로 담근 그런 어떤 뭐 청국장 이런 게 되게 좋은데, 그런 어떤 좀 한식 위주로 김치 뭐 이런, 그러니까 그런 어떤 신선식품과 좀 좋은 음식 위주로 사 주에서 오 주 정도만 좀 지엠오 것과 가공식품, 배달식품 딱 끊고 이러면 몸이 굉장히 가벼워지고 좋아지는 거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사 주에서 오 주 정도만. 가, 배달식품을 왜 또 피하라고 하냐면 이 배달식품은 그 용기가 다 이제 폴리프로필이나 폴리에틸렌인데, 그러니까 그 배달식품이 뜨거운 거에 거기 담겨오면 거기에 다 그 용출돼요. 그 플라스틱 성분이, 환경호르몬, 내분비계 교란 물질이 그, 그 다 용출돼요. 그 그릇에서. 이 플라스틱 그 피피이나 피이에서. 그래서 이게 또 독극물이에요. 그러니까 배달을 하지 마시고 그냥 만약에 굳이 이제 그런 걸 드시려면 그냥 나가서 직접 식당에서 드시고 배달을 시키지 말아라. 배달식품은 그 용기에서 다 녹아 나오기 때문에 치명적이다. 그리고 이제 어 이거랑 별도로 이제 약을 드시는 분들, 약, 병원에서 처방한 약, 이거에 가서도 말씀드릴 거가 많은데, 이거는 이제 이거까지 제가 다 여기서 말씀드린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제가 올려놓은 영상 중에서 병원, 제약산업과 일루미나티 이런 영상 있어요. 병원 의료산업과 일루미나티, 이 제목의 영상, 이걸 한번 참조해 주세요. 그러면은 이제 약이 얼마나 안 좋은지를 알 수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잠, 수면, 잠을 어, 가능하면 이제 저녁 한 열한 시, 늦어도 열두 시 정도부터 어, 다음날 아침 한 여섯 시나 일곱 시까지 좀 잠을 충분히, 그러니까 최소 이제 여섯 시간 이상, 뭐 가능하면 한 일곱 시간 정도, 뭐 여덟 시간까지 잘 수 있으면 좋지만 여덟 시간은 어, 쉽지가 않고, 또 우리 인생이 이십사 시간인데 하루가 삼분의 일을 잠자면서 또 날려버린 건 좀 그렇잖아요. 잠이라는 게 되게 좋은 거지만 조금 아까우니까 저는 한 일곱 시간 정도 좋은 것 같아요. 일곱 시간 정도. 그래서 가능하면 열한 시 정도면 불을 끄고 이제 누워서 뭐 다음날 아침 이제 여섯 시 반이나 일곱 시 정도까지 좀 잠을 충분하게 주무시는 거. 이게 중요하다. 이제 잠을 충분하게 주무시기 위해서는 야식을 피해야 돼요. 야식을 먹으면 이제 위장이 계속 음식물을 소화하기 때문에 숙면이 힘들거든요. 그래서 야식을 피하고 잠을 좀 충분하게 주무시고, 다음 이제 활동 부분인데 하루에 십 분 정도 꼭 햇볕을 쬐세요. 햇볕을. 어, 햇볕이 굉장히 여러 가지로 면역력을 증강시키고 뭐 비타민 D를 합성시키고 굉장히 좋은데, 지금 그 자외선 차단제 이런 걸로 막 뭐 하면서 햇볕을 어 쬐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되게 타는 거나 부정적으로 그리죠. 뭐 피부암에 걸린다. 근데 햇볕을 마- 너무 많이 쬐면 문제가 되겠지만 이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쬐는 거는 굉장히 좋다. 그리고 이제 타는 게 싫으면 그 싫으시면 이 반바지 같은 거 입고 베란다에서 이제 그 뭐 다리 같은 데를 이제 햇볕 쬐게 하는 거죠. 창문 이제 유리창을 열고 진짜 햇볕으로.
그러면 이제 그 굉장히 좋고, 그러니까 꼭 얼굴이 아니더라도 어떤 신체 부위라도 햇볕을 쬐면 이제 신체 부위는 똑같이 반응하니까 좋은 물질을 이제 그 발생시키니까 햇볕을 쬐시기를 좀 권하고, 좀 속도감 있게 걸어라. 그러니까 단거리는 걸어 다니시는 게 좋아요. 속도감 있게 좀. 너무 이제 느릿느릿 걷는 것보다는 약간 속도감 있게 걷고, 뭐 길게도 아니고 한 이삼십 분만 그렇게 속도감 있게 걸으면 그거 자체가 굉장히 큰 운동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하루에 한 삼십 분 정도는 좀 이렇게 속도감 있게 걸으시는 게 좋고, 이 자외선 차단제라든지 피부를 통해서 이제 그 피부에 바르는 거, 뭐 화장품, 뭐 로션 이런 거, 이런 것도 사실은 다 이게 합성 화학물질이에요. 그래서 이런 것도 가능하면 좀 최소화하는 게 좋다. 그리고 완전히 이제 천연으로 누가 유기농 뭐 그런 걸로 만든 어떤 게 있으면 그런 로션을 뭐 구매해서 뭐 하시면 더 좋겠지만, 그런 게 힘들다면 뭐 이제 좀 너무 많이 바르지 말고, 저는 자외선 차단제 이런 거는 진짜 권장 안 해요. 화장품도 뭐 최소화하면 좋을 것 같고, 로션이야 어쩔 수가 없잖아요. 근데 좀 그 이런 걸 의식을 갖고, 이게 피부로도 흡수되기 때문에 합성 물질이 의식을 갖고 좀 우리가 이런 것들 사용하실 필요가 있고, 이 마지막으로 좀 심리적인 것에 대해서 좀 또 짧게 말씀드릴게요. 이게 좀 제 채널이 어쩔, 어쩔 수 없이 이게 지금 진실을 전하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좀 부정적인 정보들을 제가 계속해서 <laughs> 전달드릴 수밖에 없는데, 뭐 그렇다고 제가 뭐 거짓말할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셔야 될 내용들을 전달드리는데, 이게 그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 아셔야 될 게 우리 몸이 생각보다 강력하다. 생각보다 그 자정작용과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생각보다 강력하다. 그래서 이 계속해서 그 어떤 안 좋은 물질들을 계속해서 배설시키고 싸워요. 우리의 면역 체계가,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굉장히 강력해요. 우리가 느끼는 것 이상으로. 그러니까 그 이 구약성경 잠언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. 오직 그 너희가 지킬 만한 것보다 가장 너의 마음을 지켜라. 생명의 근원이 여기서 난다. 그러니까 마음을 지키는 게 중요해요. 부정적인 정보들을 많이 우리가 접할 수밖에 없고 실제로 부정적인 게 많으니까. 근데 이게 우리가 어떤 마음을, 우리의 몸이 생각보다 강하고 면역 체계가 하나님이 굉장히 강력하게 만들어놨다. 그래서 그 하나님께 좀 어떤 그 강건함을 주시기를 구하면서 그 우리가 회복할 수 있다 이런 믿음을 갖고 구하면서 좀 좋은 음식을 드시고 안 좋은 음식을 끊으시고 피하시고 충분히 주무시고 이 건강한 생활 습관을, 그러니까 햇볕 쬐고 또 하루에 한 삼십 분 정도 좀 운동, 속도감 있게 걷는 거라든지 이런 어떤 것들을 한 달 내지 두 달, 한 사 주에서 오 주, 최소가 사 주에서 오 주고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완전히 그 가공식품이나 배달식품 끊고 좋은 것만 드시면서 이렇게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만 하시면 건강은 반드시 좋아진다. 반드시 좋아진다. 어, 그래서 좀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런 어떤 그 생활 습관을 좀 실천해 보셨으면 하는 마음이고, 그 아무쪼록 그 우리 구독자님 분들 모두 다 그 이 충분히 그 좋은 음식 많이 드시고 충분히 쉬시고 좀 운동하시면서 건강이 조금 안 좋으신 분들은 그 속히 회복되시길, 그리고 이제 건강이 좋으신 분들은 계속해서 강건하게 건강 유지하시기를 어, 바라겠습니다.